여러분 반갑습니다. 도서관에 가서 좋은 책을 중계하는 여러분의 중계서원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사랑입니다. 오늘은 대전시에 있는 한밭도서관에 가서 수많은 시인들, 예술가들의 필독서였던 촛불을 중계해드리겠습니다. 가스통 바슐라르가 쓰고 김병욱이 옮겼습니다. 프랑스의 철학자이자 프랑스 현대 사상사의 독보적인 존재로 알려진 그는 시인 가운데 가장 훌륭한 철학자이며 철학자 가운데 가장 훌륭한 시인으로 평가받으며 이 작품 촛불은 가스통 바슐라르가 임종 일 년 전에 집필한 마지막 저서이기도 합니다. 이 책은 촛불이 우리에게 불러일으키는 시적 몽상에 대한 탐구에 초점이 맞춰져 있습니다. 촛불이 촉발하는 이미지들의 시학뿐만 아니라 촛불 앞에서 펼쳐지는 인간의 내면과 영혼을 관찰하고 통찰하게 합니다. 자, 그럼 산책을 시작하겠습니다. 몽상을 부르는 이 세계의 모든 대상 중에서 불꽃은 가장 중요한 이미지 작동 인자들 가운데 하나다. 불꽃은 우리에게 상상하도록 강요한다. 불꽃 앞에서 꿈을 꾸기 시작하는 순간 우리가 지각하는 것은 우리가 상상하는 것에 비하면 정말 아무것도 아니다. 불꽃은 더없이 다양한 명상 영역에서 메타포와 이미지의 가치를 지닌다. 불꽃을 생명을 표현하는 어떤 동사의 주어로 삼아보라. 그러면 그 동사가 더 한층 생기를 부여받는다는 사실을 알게 될 것이다. 불꽃을 꿈꾸는 몽상가는 모두 잠재적 시인이다. 불꽃 앞에서의 모든 몽상은 경탄하는 몽상이다. 불꽃 몽상가는 모두 원초적 몽상 상태에 있다. 이 원초적 경탄은 우리의 아득히 먼 과거 속에 그 뿌리가 있다. 우리는 불꽃의 천부적 경탄을 품는 바, 감히 말하자면 그것은 본유적 경탄이라 할 수 있다.
불꽃은 보는 즐거움의 강화요. 늘 보던 것의 한계를 초월하게 한다. 그것은 우리에게 보도록 강요한다. 불꽃은 우리에게 처음 보듯 보도록 요구한다. 즉, 우리는 불꽃에 대한 무수한 기억을 간직하고 있고 아주 오래된 기억을 가진 인격체로서 불꽃을 꿈꾸지만 그럼에도 그것을 모든 사람처럼 꿈꾸고 모든 사람이 기억하듯 기억한다. 그러므로 몽상가는 불꽃 앞에서의 몽상의 가장 항구적인 법칙들의 하나에 따라 더는 그만의 것이 아닌 과거, 이 세상 최초의 불들의 과거 속에서 사는 것이다. 정신의 키아로스쿠로, 그것은 몽상이다. 마음을 고요하게 해주는 고요한 몽상, 자신의 중심에 충실하며 자신의 중심에서 밝혀지되 그 내용물 위로 좁혀지지 않고 언제나 주변으로 약간 넘쳐 흐르며 자신의 빛, 자신의 희미한 빛이 배어들게 하는 몽상이다. 우리는 우리 자신 속에서 분명하게 보지만 그러나 여전히 꿈꾸고 있다. 자신의 빛을 감히 다 밝히지 않는다. 우리는 밤에 빠져드는 꿈, 말하자면 정신의 약탈자들, 밤잠의 숲속에서 출몰하는 강도들, 그 극적인 악몽들에서 우리를 손발 꼭꼭 묶어 넘기는 그런 꿈의 희생자, 놀이개가 아니다. 몽상의 그러한 시적 양상 덕에 우리는 의식을 깨어있는 상태로 유지하는 그 금빛 나는 정신에 이른다. 촛불 앞에서의 몽상들은 그림으로 구성될 것이다. 불꽃 덕에 우리는 우리를 깨어있게 해주는 그런 몽상의 의식 상태를 유지할 수 있을 것이다. 우리는 불 앞에서는 잠이 든다. 그러나 촛불 앞에서는 잠들지 않는다. 옛날, 꿈에서조차 잊힌 먼 옛날, 촛불은 현자들을 사색에 잠기게 했다. 고독한 철학자들에게 무수한 꿈을 제공했다. 철학자들의 책상 위, 자신들의 형태 속에 갇힌 대상들과 천천히 가르치는 책들 옆에서 촛불은 무제한으로 사유를 부르고 한없이 이미지들을 야기했다. 그때 불꽃은 세계들을 꿈꾸는 몽상가에게 하나의 세계 현상이었다. 사람들은 두꺼운 책들을 통해 세계의 체계를 연구해왔으나 한갓 불꽃이 직접 찾아와 나의 수수께끼를 풀어보라고 하는 것이다. 하나의 불꽃 속에는 세계가 살고 있지 않는가. 그 불꽃에겐 하나의 삶이 있지 않는가. 그것은 어떤 내밀한 존재의 가시적 기호, 어떤 은밀한 힘의 기호 아닌가. 그 불꽃, 그것은 어떤 기초적 형이상학의 역동성을 부여하는 온갖 내적 모순을 품고 있지 않는가. 중요한 대상에게는 저마다 나름의 몽환적 개성이 있다. 고독한 불꽃에겐 아궁이 불과는 다른 몽환적 개성이 있다. 아궁이 불은 불씨 살리는 사람의 무료함을 달래줄 수 있다. 흐트러진 불 앞에서 그는 나무가 잘 타도록 도와주기도 하고 때맞춰 장작을 추가하기도 한다. 자신의 몸을 덮일 줄 아는 사람에겐 프로메테우스의 행동 같은 것이 남아있다. 그는 그 축소판 프로메테우스의 행동들에 이런저런 변화를 주며 그의 그런 행동에는 완벽한 불씨 지킴이라는 자부심이 어려있다. 그러나 촛불은 홀로 탄다. 시중꾼을 필요로 하지 않는다. 오늘날엔 우리의 책상 위에서 심지 자르는 가위와 가위 받침대를 찾아볼 수 없다. 하지만 내게 양초의 시대란 곧 구멍 있는 양초의 시대를 말한다. 그 누공들을 따라 눈물들, 숨은 눈물들이 흘렀다. 우는 소리 잘하는 철학자가 본받아야 할 훌륭한 모범이 아닌가.
불꽃은 미미한 소리를 낸다. 나지막히 신음한다. 불꽃은 괴로워하는 존재다. 침울한 속삭임들이 그 극심한 고통에서 나온다. 모든 작은 고통은 세계의 고통을 나타내는 기호다. 프란츠 폰 바더의 책을 읽는 몽상가는 촛불의 비명 속에서 번갯불의 굉음이 축소되고 약화된 형태로 재발견한다. 그는 불타는 존재의 소리, 외젠 쉬지니가 독일어에서 프랑스어로 번역이 불가능하다고 말하는 그 슈라크를 듣는다. 한 언어에서 다른 언어로 옮기기가 가장 어려운 것이 음과 음향 현상이라는 점이 흥미롭다. 어떤 언어의 소리 공간은 고유의 울림을 갖는다. 파리가 촛불 속으로 뛰어들면 그 희생이 요란하다. 두 날개가 파닥거리고 불꽃이 철렁 내려앉는다. 몽상가의 심장에서 생명이 바스러지는 것 같다. 나방의 최후는 좀 더 부드럽고 소리가 덜 난다. 소리 없이 날며 불꽃에 닿으면 이내 타버린다. 크게 꿈꾸는 몽상가는 사건이 단순할수록 해설이 길다. 칼 조세프 융은 나방의 노래라는 한 장 전체를 이 드라마를 설명하는 데 바쳤다. 시는 대수롭지 않은 사건에 어떤 운명의 의미를 부여한다. 시는 모든 것을 확대한다. 오랫동안 고치 속에 웅크리고 있던 나방 같은 미물이 지고한 희생, 영광스러운 희생을 추구하러 가는 곳은 태양, 불꽃 중의 불꽃이다. 나방이 촛불 속으로 날아든다. 구체적인 힘의 크기를 재는 심리학자는 이를 양성 굴광성이라고 한다. 원초적 충동의 근원에서 인간을 읽고자 하는 정신과 의사는 이를 엠페도클레스 컴플렉스라고 한다. 둘 다 옳다. 그러나 모든 사람이 동의하게 만드는 것은 몽상이다. 왜냐하면 자신의 굴성을, 자신의 죽음 본능을 따르는 나방을 보는 몽상가는 이 이미지 앞에서 나라고 못할 이유가 없지 않겠어 라고 생각하기 때문이다.
나방이 아주 작은 엠페도클레스라면 나라고 어찌 불에 타 죽어 태양 속 빛을 정복하러 가는 파우스트의 엠페도클레스가 되지 못하겠는가. 우리가 미처 빛을 꺼버릴 새도 없이 어느 결의 나비가 자신의 날개를 태우러 램프로 날아드는 것. 그런 불행은 우리의 감성을 움직이지 못하는 우주질서상의 과실이다. 하지만 자신의 날개를 태우러 오는 존재란 얼마나 대단한 상징인가. 자신의 장신구를 태워버리는 것, 자신의 존재를 태워버리는 것. 어느 꿈 많은 영혼은 끝없이 그런 생각을 했다. 우리를 가볍게 해주는 몽상들 가운데 참으로 효율적이고 단순한 것이 고도에 대한 몽상이다. 수직의 대상들은 모두 천정점을 가리킨다. 수직 형상은 위로 솟아오르면서 우리를 자신의 수직성에 실어간다. 실제하는 어떤 정상을 정복하는 것은 어디까지나 스포츠상의 업적이다. 꿈은 그것보다 더 높이 간다. 우리를 수직성 저 너머로 데려간다. 많은 비상의 꿈은 고든 수직 존재들 앞에서 수직 경쟁에서 탄생한다. 고도몽상가는 탑이나 나무 근처에서 하늘을 꿈꾼다. 고도몽상은 시시한 수평의 삶, 공동생활의 의무에 억압당한 우리의 수직 본능을 부양한다. 수직화의 몽상은 가장 해방적인 몽상이다. 잘 꿈꾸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어떤 다른 곳을 꿈꾸는 것이다. 친숙한 물건과의 동행은 느린 삶으로 우리를 이끈다. 그런 물건들 곁에서는 과거가 있는 몽상. 하지만 매번 신선함을 되찾는 그런 몽상에 사로잡힌다. 사물함 속에 우리가 좋아했던 그 좁은 사물 박물관 속에 간직된 물건들은 몽상의 마스코트다. 그것을 환기하기만 해도 벌써 우리는 그것들의 이름 덕에 아주 오래된 이야기를 꿈꾸며 떠나게 된다. 그러니 그 이름들, 그 해묵은 이름들이 대상을 바꾸게 되거나 오래된 사물함의 캐캐묵은 물건이 아닌 전혀 다른 물건에 결부된다면 이야말로 몽상의 재앙이 아니겠는가.
다른 세계를 살았던 사람들은 오늘날의 입술들과는 다른 입술로 램프라는 말을 내뱉는다. 말 몽상가인 나에게 전구라는 말은 참으로 우습다. 절대 전구는 소유 형용사를 부여받을 수 있을 만큼 친숙해질 수 없다. 불은 바깥에서 온다. 그리고 불은 사실 닫힌 램프가 빛을 발산하기 위해 이용하는 하나의 기회, 하나의 편리한 구실일 뿐이다. 그것은 존재한다. 나는 그것을 하나의 피조물로 느낀다. 이 피조물이란 말이 모든 것을 결정한다. 몽상가는 이 피조물이 빛을 창조한다는 것을 안다. 그것은 창조하는 피조물이다. 그에게 어떤 미덕 하나만 부여해도, 그것이 좋은 램프임을 추억하기만 해도 그것은 살아있게 된다. 그것은 지난날의 평화에 대한 추억 속에서 산다. 몽상가는 자신에게 불을 아주 잘 붙이던 좋은 램프를 기억한다. 재귀동사, 자신에게 불을 붙이다는 빛을 주는 이 피조물의 주체로서의 가치를 강화한다. 말들과 말들의 부드러운 굴절은 잘 꿈꾸도록 도와준다. 사물들에게 품성을 부여해보라. 진심으로 그 활동적인 존재들에게 그들이 누려 마땅한 권능을 부여해보라. 그러면 온 우주가 찬란하게 빛난다. 좋은 램프, 좋은 심지, 좋은 기름이 있으면 사람의 마음을 기쁘게 해주는 빛이 나타난다. 아름다운 불꽃을 좋아하는 사람은 좋은 기름을 좋아한다. 먼 과거의 작업을 추억하면서 램프 아래서 읽고 명상하는 끈질긴 작업자의 그 숱하되 너무나 단조로운 이미지들을 다시 상상하노라면 우리는 마치 우리가 어느 그림 속의 독특한 인물이기라도 한 듯이 살게 된다. 벽이 흐릿한 방은 램프가 밝혀진 테이블 앞에 앉은 그 명상가 주위로 집중되어 마치 중앙으로 좁혀진 것만 같다.
기나긴 삶 동안 이 그림은 무수한 이분들을 얻었다. 하지만 그것은 그 단일성을, 그 중심적인 삶을 간직하고 있다. 이제 그것은 온갖 추억과 몽상이 서로 용해되는 하나의 항구적인 이미지다. 꿈꾸는 존재는 일하던 존재를 추억하기 위해 이 이미지에 집중한다. 우리가 일했던 그 작은 방들, 열심히 일할 기력이 있었던 시기에 그 작은 방들을 추억하는 것은 위안인가 향수인가. 고독한 진짜 작업 공간, 그것은 작은 방 속 램프가 비치는 둥근 원이다. 모든 것을 다시 시작한다는 것, 글을 쓰면서 살기 시작한다는 것은 얼마나 좋은, 또한 자기 자신에게 얼마나 너그러운 일이겠는가. 글쓰기 위해 글 속에서 태어난다는 것, 이게야말로 고독한 밤샘의 위대한 이상이 아닌가. 그러나 삶의 어떤 백지의 계시를 받은 양 자기 존재의 고독 속에서 글을 쓰려면 의식의 모험들, 고독의 모험들이 필요하다. 한데 의식이 저 혼자서 자신의 고독을 변주할 수 있을까? 그렇다. 혼자 있으면서 어떻게 의식의 모험들을 경험할 수 있을까? 자기 자신의 심층으로 내려가면 의식의 모험들을 발견할 수 있을까? 수도 없이 나는 나의 판화들 가운데 어느 하나 속에 살 때 내가 나의 고독을 심화한다고 믿었다. 나는 나선에서 나선으로 존재의 계단을 점차 내려가고 있다고 믿었다. 하지만 그런 하강 속에서 사유를 한다고 믿었으나 사실은 꿈을 꾸었음을 이제 나는 안다. 존재는 아래에 있지 않다. 그것은 위에, 언제나 위에, 바로 일하는 고독한 사유 속에 있다. 삶의 경험들, 이리저리 찢어지고 분열하는 그 경험들을 고려해 볼 때 내가 진정으로 내 실존의 테이블에 임하는 것은 차라리 나의 백지 앞, 나의 램프와 적당한 거리를 두고 책상 위에 놓인 그 백지라고 해야 할 것이다.
내가 최대한의 실존, 지향하는 실존, 앞을, 좀 더 앞을, 좀 더 위를 지향하는 것은 내 실존의 테이블에서다. 내 주변의 모든 것은 휴식이고 고요다. 외로운 나의 존재, 존재를 추구하는 나의 존재는 어떤 다른 존재, 존재 이상의 어떤 존재가 되고자 하는 꿈같은 욕구 속에 긴장되어 있다. 정신은 엄밀한 전개를 보여주는 어떤 책 앞에서의 긴장 속에 구축되고 재구축된다. 사유의 모든 변화, 사유의 모든 미래는 정신의 재구축 속에 있다. 하지만 내가 잘 아는 그 작업자를 되찾아 그를 다시 나의 판화 속에 들일 시간이 아직도 내게 있기는 할까? 과학적 사유를 통해 개념에 도달하거나 아니면 시적 몽상을 통해 이미지에 도달하는 단 두 가지 방법으로만 인간의 정신이 초의식에 다다를 수 있다고 설파한 과학 인식론을 연구하는 철학자이자 시적 몽상을 연구하는 시학자 가스통 바슐라르와 함께 걸었던 촛불로의 산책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